정말?
이 드라마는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담긴 급식걸즈 이야기다.
네. 아, 너무 웃기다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laughs> 아, 좋아요. 나 노래 부르는 거 한 번만 봐줄 수 있어?
아, 그럼요.
그래, 내가 해볼게. 안 괜찮아, 안 괜찮아. 그대가 나의 전부일 거란 생각은 마.
오, 잘하시는데요? 근데 안 괜찮아 할 때 그 표정이랑 목을 좀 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떡해?
봐봐요. 안 괜찮아, 안 괜찮아. 그대가 나의 전부일 거란 생각은 마.
오, 진짜 잘한다.
아니 지금 보건실에서 노래 부르고 웃고 떠들 때예요?
쌤, 왜 그러세요?
아니 요새 급식걸즈 조회수를 보세요. 웃음이 나오냐고요.
왜요?
밀크쌤이 급식걸즈에 들어온 이후로 조회수가 완전 바닥이에요.
네?
그? 그?
아, 그건 아니죠. 밀크쌤 때문에 조회수가 안 나온다니. 아, 그건 진짜 아니죠.
너 초아 말 잘했다. 너 급식걸즈 주인공 아니야? 그럼 조회수를 팍팍 끌어올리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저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야야 봐봐. 봐봐. 급식걸즈 최고 조회수 영상 뭐야? 핸드폰 유형 사백사십구만이지? 이게 왜 잘 나왔겠어? 썸네일이 나니까 잘 나온 거 아니야?
아니, 그건
아 밀크쌤, 그리고 철벽 보건쌤보다 못생겼으면 좀 계획남 고백 좀 받아주고 그래요.
네?
아니 계획남이랑 밀크쌤 결혼하다 그러면 조회수라도 좀 빨아먹을 거 아니야? 하여간 조회수에 도움이 안 돼. 에휴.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니? 아니 내가 계획남과 결혼이라니!
안 되겠어요, 밀크쌤. 우리 보여줘요.
뭘?
우리도 핸드폰 유형 영상을 똑같이 찍는 거예요. 그래서 최고 조회수를 이겨버리는 거예요.
오, 좋아, 해보자. 음...
헉! 김수현 팬사인회 우리 동네에서 하네? 가볼까? 아, 귀여운 강아지들. 귀여워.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설마, 설마, 아닐까? 아, 어떡해. 내 핸드폰.
아, 우유로 만든 음식들 너무 맛있겠다. 우유로 만든 치즈, 우유로 만든 케이크, 우유로 만든 아이스크림까지. 밀크. 우유로 만드는 젖소의 종류도 좀 볼까? 홀스타인종, 저지종, 건지종, 에어셔종. 오, 많구나. 어, 잠깐만. 왜 와이파이 연결이 안 됐지? 아, 나 뭐 데이터로 본 거야 지금까지? 아, 나 오늘 영상 백팔십 개나 만든대. 진짜. 아, 어떡해.
까똑 까똑 까똑. 야, 너 카톡 와.
아, 귀찮아 정말.
아니, 왜 이렇게 카톡이 계속 와? 뭐야? 안 읽은 메시지가 구백구십구 개?
이것도 다 정리한 거야. 정말.
에? 누구한테 이렇게 오나 싶었더니 친구가 삼백팔십만 명?
제발 그만 좀 보내세요, 제발. 아, 정말.
와, 진짜 인싸 인정 대박이다.
너무 피곤해.
횡남아, 너 왜 울어?
난 카톡 친구가 빵명이야.
아니, 너 밀크 있잖아.
밀크는 나 차단했어.
어? 밀크야! 이게 뭐야? 너 핸드폰 샀어? 나 만져볼래.
동작 그만! 첫 번부터 장난질이냐? 손모가지 날라오게 조심해라.
미안해.
아이고, 우리 애기 똥 쌌어요. 아이고, 자고 싶어요. 아이고, 잘 자네. 자장 자장. 아이고. 아,
아, 밀크야 뭐해?
아, 아니, 나 데이터 다 써서.
아, 너 와이파이 찾는구나.
어, 어디 있는 거야?
야야, 내가 와이파이 완전 잘 터지는 비밀의 장소를 알거든?
진짜? 진짜 말해줬어야지. 어딘데?
창문 밖에다 이렇게 하면은
어, 아, 거기야? 터져? 터지고 있어? 왜? 왜, 왜, 왜? 초아야. 아니지? 아니지? 아, 초아야! 내 핸드폰! 초아야, 내 핸드폰! 어떡해! 아, 초아야, 이거 뭐야, 이 멍청아!
조선의 최전성기가 언제냐? 영정조 때도 있지만은 세종대왕님이 다스리던 시기가 국방력을 확... 조용히 해라! 누가 떠드냐?
네. 음. 야야야야야, 쌤 눈치채겠다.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아, 아니, 아니야. 나 그래, 쌤 절대 몰라, 절대.
세종대왕 때 과학자로는 장영실이가...
네, 부르셨나요?
아이폰 누구냐? 나와!
어.
아, 아, 횡남아! 아, 핸드폰을 꺼놨어야지. 아, 너, 아, 너 기계인간이면서 기계 끌 줄도 모르냐? 아, 진짜.
아, 그러게. 야, 핸드폰 끄자.
아, 진짜.
시리야, 네 주인 누구니?
밀크입니다.
밀크 나와.
내 폰은 갤럭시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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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밀카야, 밀카야, 밀카야. 이거 봐봐. 이거 삼성에서 새로 나온 갤럭시 폴드폰인데 핸드폰이 이렇게 접힌대.
핸드폰이 접힌다고?
오, 이렇게 접힌대.
아, 진짜 대박 신기하다.
대박이지? 어, 너무 신기해. 어, 대박.
야야야, 시끄러! 또 뭔 얘기하고 있었어?
핸드폰 얘기하고 있었어요.
뭔데?
쌤, 폰이 접힌대요.
하.
대박이죠, 대박이죠. 보실래요?
야, 그게 뭐가 신기해?
음, 신기한데?
내 핸드폰도 접히거든?
오, 진짜요? 벌써 사셨어요?
헐, 그거 진짜 비싸다던데?
하, 잘 봐라. 짜잔! <laughs>
아, 뭐예요?
아, 뭐야.
자, 이렇게 접혀.
아, 뭐야.
야, 이런 것도 돼. 어, 그래. 어, 거기서 만나. 어, 끊어. <laughs> 신기하지, 신기하지.
아, 어차피 게임은 안 되잖아요.
야, 무시하냐? 잘 봐.
아, 뭐야, 화면도 흑백이야.
어, 뭐야, 진짜 이상해요.
어, 보여요?
부럽지, 부럽지?
아니요.
아니요.
음.
어, 맞다. 연하 선수도 접히는 핸드폰 샀다던데?
진짜?
어.
연하상수 보여주라!
보여드릴게요.
짜잔!
아, 아 뭐야, 빵이잖아!
아!
보세요. 접혔죠?
빵이 접혔네. 연락상자 그럼 나도 하나만.
안 돼요. 제 빵 건들면 뚱뚱뚱뚱 해볼 거야. 뚝딱 맞다.
빵이 접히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초아야. 아, 나 발가락쌤한테 숙제 안 했다고 손바닥 열 대나 맞았잖아. 아,
아, 진짜? 대박, 대박.
우리 매점 가서 뭐 먹을까?
어, 그거, 그거, 나도, 나도 그거.
아니, 뭐 먹을 거냐니까?
아, 진짜? 아, 그래.
뭐가 진짜라는 거야? 아니, 뭐 먹을 거냐고.
어. 아, 진짜?
수업 시간에 집중 안 하고 핸드폰을 봐?
아, 진짜요?
빨리 안 집어넣어?
아, 진짜요?
집어 넣으라고!
음.
초아야, 나 간다.
대박, 대박. 음.
초아야, 감제바우 복귀한대.
어, 나도, 나도, 나도.
초아야, 나 계획남이랑 결혼할 거다.
아, 진짜? 아, 이건 또 뭐야? 어머. 아. <laughs> 어머, 음, 그렇구나. 음. 아, 진짜?
안 무서워? 나 귀신인데?
아, 아, 대박, 대박, 대박. 어, 어, 나도, 나도, 나도.
왜 이러지? 나 귀신이라니까?
어머, 어떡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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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거.
아, 왜 이러지? 내가 감제바우 선배님처럼 귀신 연기를 못해서 그런가? 나 감제바우 아니거든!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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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거. 뭐야? 배터리 일 퍼센트밖에 안 남았는데? 안 돼, 안 돼! 버텨, 버텨! 어, 좀만 버텨줘! 어, 어떡해, 어떡해! 어, 선생님! 우리 애가 죽어가요! 빨리요, 빨리요!
어서 이쪽으로 눕히세요. 야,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아, 이게 아니네. 어, 그러면 디씨. 아, 이것도 아니네.
아, 빨리요!
어디 갔지, 어디? 어, 어, C타입. 어, 살아나라.
어, 일어나봐! 일어나봐!
운명하셨습니다.
말도 안 돼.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아, 우리 애 살려내! 우리 애 살려내란 말이야! 아, 기계가 왜 이래! 이런 것도 못 고치고!
어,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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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최고려, 제 최고려.
횡남아, 횡남아, 그 횡남이 있느냐?
예, 마님.
아랫마을 밀크맨님에게 이것 좀 전하거라.
예, 마님.
발 보인다, 빨리 뛰거라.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왔사옵니다.
아, 이 거렁뱅이는 대체 누구냐?
저는 거렁뱅이가 아니었고 초아마님께서 이걸 전하라셨습니다.
아, 초아마님께서 지금 당장 이걸 초아마님께 전하거라.
예이.
어, 웬 똥이냐?
아, 저 횡남입니다, 횡남이.
어? 그러네? 이 몰골이 왜 그러냐?
아, 밀크마님께서 이걸 전화하셨습니다.
어... <laughs> 이걸 밀크마님한테 전하거라.
또요?
어서!
예, 마님. 아, 이 전쟁이 났잖아. 아, 아, 야, 야. 아, 아,
아, 왜 로물이냐?
아, 저 횡남입니다, 횡남이.
이 답장을 어서 빨리 전해주거라.
예, 마님. 아, 아, 도대체 무슨 서신이길래 나를 이렇게 고생시키는 거야? 아, 내가 한번 봐도 되나? 아, 아이 못 참겠다. 횡남이 못생기지 않았음? 인정? 크크크크? 에이, 나 못생긴 거 아니거든.
아니거든, 왼쪽이야.
나 못생긴 거 아니거든.
더 틀어야지, 왼쪽으로.
아니거든.
아, 왼쪽으로, 왼쪽.
나 아니거든.
이승희한테 네가 뭐라서. 아, 그렇지.
나 아니거든.
<laughs> 초아야, 고생했어.
네, 밀크쌤도 고생 많으셨어요.
아, 난 너랑 촬영해서 너무 재밌었는걸?
저도 밀크쌤이랑 함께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근데 발가락쌤한테 상처받은 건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오, 노래 늦었다.
정말?
근데 우리 영상 최고 조회수 못 넘으면 어떡하죠?
그럼 너 계획남이랑 결혼하는 거야?
어! 최고 조회수 못 놓으면 어, 결혼할 거야. 일로 와. 결혼하러 와. 계획남이랑 계획남이랑 결혼하라고. 일로 와.
영상 많이 봐주세요. 아, 최고 조회수!
빨리 와, 결혼하러.
제주!
광주!
원주!
전주 친구들 잘 들어! 뮤지컬 급식걸즈
많이 보러 와!
뮤지컬 급식걸즈를 보러 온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요.
추첨을 통해 야광봉을 드리고
추첨을 통해 열 분에게는 저희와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려요.
지금 당장 예약해!
많이 보러 와!